안녕하십니까. 큰힘병원 병원장 김전교입니다. 이번 주제는 무릎 관절염 치료를 위해 많이 이루어지는 수술 중에 하나인 휜다리 교정하는 수술, 근위 경골 절골술입니다. 여러분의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리에 있어서는 무게를 받는 중심축은 원래 고관절의 중심, 무릎의 중심, 발목의 중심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고관절의 중심에서 발목으로 중심으로 지나가는 이 선이 무릎의 중심에서 내측으로 지나가면 휜다리인 내반 변형, 무릎의 중심에서 외측으로 지나가면 X자 다리로 휘게 되는 외반 변형이 됩니다. 동양인인 우리나라 사람들과 같이 이런 동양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O자로 휜 내반 변형이 훨씬 많고, 그로 인해 무릎의 내측에 무게중심이 쏠리게 되어 내측 관절염이 심해져서 아래의 사진과 같이 내측으로 연골이 소실되고 관절 간격이 거의 없어지고, 이로 인해 하부의 뼈의 손상까지 가속화되어 일반적인 약물 치료나 주사 치료로 통증 및 증상이 조절되지 않아 시행하는 것이 바로 무릎 인공관절 치환 수술입니다. 하지만 휜다리 교정하는 근위경골 수술의 목적은 인공관절 수술을 하지 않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70세 이하의 무릎에 관절염이 있는 무릎이 불편한 환자들에 있어서 내반 변형이 있으나 완전히 닳지 않은 상태에 있어서 휜다리를 교정을 함으로써 다리의 정렬을 곧게 만들어서 무게중심축을 내측에서 중간이나 약간의 외측으로 이동시킴으로써 자신의 관절을 회복시키고 자신의 다리를 더 오래 사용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수술의 이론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휜다리는 경골, 이 다리 아래에 있는 뼈의 위쪽 부분에서 다리가 안으로 휘어지는 내반 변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위쪽 부분의 근위부의 내측면에 있어서 한 10에서 15cm 가까이의 피부 절개를 가한 후에 주위 구조물들을 보호하면서 수술용 전동톱으로 내측면에 절골을 가하면 뼈가 자연스럽게 똑바로 벌어지게 됩니다. 이 벌어진 부분에 대해서 금속판을 고정하는 것이 수술의 전부입니다. 일반적인 형태의 수술의 경우 비교적 30분, 40분 정도로 간단하게 수술 시간이 소요되고, 대개의 수술을 시행할 때 있어서 동반된 무릎 관절 내에 관절 병변도 관절경으로 확인해서 같이 조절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시간이 추가되면 전체적인 수술 시간은 1시간 전후 소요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준은 다음과 같은데요. 70세 이하의 환자에 있어 무릎의 내반으로 5도 이상 역학적인 축이 휘어져 있는 경우, 또 3개월 이상의 보존적 치료에도 증상 호전이 없는 무릎 관절염 환자들에게 시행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기준으로는 특히 내측, 무릎의 안쪽으로 국한된 관절염이 있는 경우, 또 연골이 벗겨지게 되는 것과 같은 대퇴내과 박리성 골연골염 및 골괴사증이 있는 경우, 또 후외측으로 불안정이 있는 경우, 또한 무릎 반달연골의 내측 후방 기시부에 파열이 있는 경우, 또한 관절경에서 연골 손상 병변이 2등급 이상이 있는 경우가 수술 대상이 되며, MRI 촬영은 수술 전에 필수적으로 확인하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의 사진처럼 무릎 내측 간격이 완전히 소실된 65세 전후의 환자들은 이와 같이 다리를 똑바로 만드는 절골술만으로는 무릎이 완전히 회복되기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인공관절 치환 수술을 고려해야 하며, 70세 이상에서는 무릎의 내측 관절 간격이 완전히 소실되지 않아도 3단계의 관절염 환자에 있어서도 나라에서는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라고 급여 기준을 제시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위 경골 절골술, 휜다리를 교정하는 수술의 장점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인공관절을 시행하지 않고 본인 고유의 무릎을 최대한 사용하는 것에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절골 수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최근 각광받는 줄기세포 이식술, 자가골수세포 이식술 등 이와 같은 수술들을 관절경으로 함께 함으로써 연골의 회복과 성장을 더 촉진시킬 수 있다는 데 있어서 여러 장점이 있는 좋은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이 결체조직 질환과 같은 염증성 질환은 단순하게 이런 축만을 다리를 똑바로 만드는 것만으로는 개선되지 않는 여러 가지 회복이 어려운 요인들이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수술이 대상이 되지 않을 수 있으며, 무릎 관절 운동 범위가 90도 이하인 경우 외측의 관절염까지도 상당히 많이 진행된 사람이 있어서는 대상이 되지 않을 수 있으며, 또 심한 골다공증, 뼈가 약하신 분들은 뼈를 부러뜨리고 고정함에 있어서 안 좋은 결과가 야기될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이런 경우에도 수술의 금기로 볼 수 있습니다. 체중이 너무 과도하게 많이 있는 환자들에 있어서도 상대적인 금기증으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2년, 3년 이상 지속된 무릎 내측의 통증으로 무릎 관절염을 진단받았는데 다른 병원에서 주사도 맞고 약물 치료도 하고 다양한 치료를 했는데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아서 저한테 무릎의 통증을 주소로 내원한 환자였습니다.
이 환자는 다음에 그 단순 방사선 사진에서 나타났듯이 무릎의 내측의 관절 간격이 어느 정도 소실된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 또한 다리의 정렬축을 보는 이런 하지 정렬축의 방사선 사진에 있어서도 고관절의 중심에서 발목의 중심으로 가는 무게 중심축이 무릎에 있어서 내측으로 지나가게 되는 내반 변형, 즉 다시 말해서 오다리 변형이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입니다. 수술을 시행하기 전에는 다음과 같은 MRI 사진을 같이 찍게 되는데요. 이 환자는 이 무릎의 내측 부분에 관절액이 이렇게 많이 보이고 이런 상황에서 무릎 내측을 덮고 있는 연골들이 상당히 많이 없어지고 소실된 상태를 볼 수가 있으며, 무릎의 내측에 연골이 덮고 있지 않게 되는 경우에는 무릎 그 밑에 있는 하부의 뼈까지 상하게 되기 때문에 원래 뼈의 음영 자체는 이와 같이 검은색의 음영이지만 내측에 연골이 덮고 있지 않은 부위에 있어서는 이렇게 하얗게 멍이 든 것과 같은 뼈의 손상까지 같이 진행된 그런 심하게 진행된 무릎 관절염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환자에 있어서 다리가 내측으로 휘어졌기 때문에 근위 경골 절골술을 함과 동시에 무릎의 연골 손상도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어서 이 환자는 줄기세포 수술, 즉 제대혈에서 추출된 카티스템이라는 제품의 줄기세포 수술까지 같이 해서 연골의 회복도 촉진시키는 그와 같은 관절경 수술도 같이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환자는 미리 제가 꼼꼼하게 사전에 계획된 다리의 정렬축의 방향에 맞추어서 절골술을 안전하게 시행하였고, 다음과 같이 무릎 근위부에 금속판으로 고정된 다리가 똑바로 정렬이 고정된 수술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위 경골 절골 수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릎 관절염에 대한 치료로 기존에 있던 관절을 모두 잘라내고 인공기구로 새롭게 관절을 만들어주는 인공관절 치환술보다는 정확한 적응증이 해당이 된다면 이와 같이 O자다리의 중기의 관절염 환자의 경우 휜다리 교정술을 시행한다면 내 관절을 더욱 살리고 더 만족스럽게 해결할 수 있는 수술의 방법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